갑자기 얼굴에 열이 달아오르고 잠도 안 오고 가슴이 벌렁거리고 이런 증상 혹시 나만 겪고 있는 건 아닐까 걱정되신 적 있으세요? 갱년기 나이가 다가오거나 갱년기가 지났어도 열이 느껴지기만 하면 갱년기가 왔나? 아직 갱년기가 안 끝났나? 하시면서 정확히 알지 못해 답답해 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중년 여성분들이 가장 많이 겪는 갱년기 열감을 포함해서 전반적으로 중년 이후에 나타나는 열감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릴게요. 한번 들어보시면 내가 느끼는 이 열이 단순히 갱년기가 와서 오는 열인지 아니면 원래 안 좋았던 나의 신체적 특성 때문인지 알 수 있을 거예요. 영상 보시면서 내가 이 부분이 안 좋았었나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나에게 맞는 대처법도 알 수 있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제가 약국에서 십여 년 정도 근무하면서 보았던 갱년기 사례 중에 대표적으로 도움이 될 만한 사례 두 가지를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갱년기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고 넘어갈게요. 여러분은 갱년기를 뭐라고 생각하세요? 나이가 들어서 생리가 끊기는 것? 아니면 얼굴에 열이 확 오르고 식은땀이 나는 병? 맞는 말이긴 한데요. 이 단어 하나는 알고 가셔야 합니다. 바로 에스트로겐이라는 호르몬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난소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서 에스트로겐이 줄어들게 되는데요. 이 호르몬이 줄면서 우리 몸이 적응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증상들이 갱년기 증상들입니다. 혹시 주변 지인들 중에 호르몬제 드시는 분 계신가요? 호르몬제를 먹으면 에스트로겐을 좀 더 천천히 떨어뜨릴 수 있게 되는데 우리 몸이 적응할 시간 또는 기회를 주는 것이죠. 약을 먹더라도 서서히 우리 몸을 적응시키는 과정이라서 증상이 확 사라지진 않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호르몬이 줄어들 때 사람마다 공통된 증상도 있지만 진행되는 양상들이 각양각색인 것을 약국에 있으면서 살펴볼 수 있었어요. 각양각색이지만 크게 나누어 보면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겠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어디에 해당하는지 사례 두 가지를 들어보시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첫 번째 사례입니다. 이분은 저랑 꽤 오래 알고 지낸 단골이었어요. 오래 뵙기 때문에 척하면 어디가 고장인지 알 수 있을 정도였지요. 그런데 이분도 예외 없이 나이가 드니 갱년기 증상을 겪으시더라고요. 어떤 증상이 있었냐 하면 얼굴이 붉어지고 양 뺨에는 피부 트러블이 올라왔어요. 물론 열감도 함께요.
평상시 건강관리에 신경을 꽤 쓰셨던 분이긴 하셨지만 소화가 잘 안 되는 편이었고 기력이 자주 떨어지고 스트레스를 잘 받는 그런 타입이셨어요. 평상시에 조용조용한 분이셨는데 확실히 갱년기가 다가오니 감정이 왔다 갔다 하는 게 많이 느껴졌고 평소 없던 증상이 생기니 당황한 모습이 역력했습니다. 에스트로겐이 떨어지는 것을 우리 몸에 필요한 물질이 고갈되고 있다 또는 모자르게 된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의 몸이 가지고 있는 약점 위주로 증상이 나타나고 그런 증상을 해결하기 위해선 약점을 보강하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신진대사가 잘 되지 않는 타입이었어요. 그러니 외부 음식으로부터 내가 필요한 물질을 만들어내는 능력이 떨어지는 것이죠. 에스트로겐이 떨어지면서 열이 발생했을 때 그 열을 식혀줄 물질들이 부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물질들을 보충해주고 음식으로부터 내 몸에 필요한 물질을 뽑아낼 수 있게 하는 제품을 적용해보면 도움이 많이 되죠. 필요하면 급격한 반응을 막기 위해서 병원 치료도 병행하면 좋습니다. 이렇게 제가 추천해드린 제품과 병원 치료를 통해서 피부도 돌아왔고요. 증상도 많이 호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이후에는 꾸준히 갱년기 변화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하는 제품으로 관리하면서 불편감이 줄어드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신기하지 않나요? 약국에서 파는 제품을 사는 것뿐만 아니라 평소에 생활 습관을 잘 유지해 주시는 것도 좋은데요. 예를 들어서 몸에 열이 나고 덥다고 차가운 음식, 차가운 음료를 먹으면 그때만 시원하고 더 열이 오를 수 있어요. 특히나 여름이면 생각나는 시원한 맥주 한 잔이 다음 날을 더 불편하게 만든답니다. 그러니 오히려 따뜻한 음료, 익힌 음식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고 맵고 짠 자극적인 음식을 드시면 안 됩니다. 이런 것은 불필요한 열을 더 올릴 수 있어요. 혹시나 따뜻한 물이 왜 도움이 되는지 아시고 싶으시면 더보기란에 블로그 링크 올려놓았으니까 참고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지금까지 듣다가 어? 나도 이 첫 번째 사례랑 비슷한데 하셨다면 지금 댓글에 일 번이라고 적어주세요. 같은 경험을 한 분들끼리 서로 공감하시면서 서로 이야기를 나눠보면 혼자가 아니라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더욱 재미있는 것은 다음 사례입니다. 정반대 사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분은 딱 봐도 혈기왕성해 보이는 분이셨어요. 여성분이지만 다부져 보이고 피부색도 조금 짙은 편이었죠. 이분의 특이점은 변을 볼 때 딱딱하다는 점과 아까 분과 마찬가지로 소화가 잘 안 된다는 점이었어요.
그리고 목 뒤에 식은땀과 등의 땀, 얼굴로 올라오는 열이 큰 특징이었습니다. 사실 이런 분들은 갱년기가 아니더라도 열이 쉽게 오를 수 있는 분에 해당이 되어 폐경이 되고 한참 뒤에도 갱년기 때 경험했던 것처럼 열이 올라올 수 있는 경우입니다. 피가 좀 끈적해지기 쉽고 장에서의 독소가 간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타입이죠. 간혹 편두통으로 힘들어 하실 수도 있고요. 이런 경우에는 아까 보았던 사례와 정반대로 접근을 하는 것이 좋아요. 이런 분들이 소화가 안 된다는 것은 이 끈적이는 혈액과 더불어 이 소화액도 끈적끈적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소화가 잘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럴 때는 열을 식혀주면서 대변을 싹 보게 하고 간과 장의 독소를 제거하는 방향으로 제품을 쓰면 좋습니다. 그리고 평상시 정제 탄수화물인 빵, 밀가루 음식, 과자, 너무 단 음식 등을 피하셔야 하는 분들이 이런 분들이고요. 앞에 분과 마찬가지로 맵고 자극적인 음식은 물론 피하셔야 합니다. 물을 섭취하실 때는 미지근한 물이 좋고 냉수 얼음물은 꼭 피해주세요. 자, 이런 체질에서 열이 자주 오르고 대변이 잘 안 나오고 잠도 불규칙하다면 이것은 단순한 열감이 아니라 장과 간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이 해독 기능 저하나 고혈압, 당뇨, 이상지질혈증 같은 만성질환으로도 이어질 수 있는 전조 증상일 가능성도 높습니다. 잘 관리하셔야겠죠? 어때요? 두 사례 좀 다르지 않나요? 한 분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물질이 부족해서 다른 한 분은 체액이 끈적해지면서 겪는 증상들이었어요. 여러분들은 이 두 가지 경우 중 어디에 해당하는 것 같으세요? 댓글로 서로 이야기를 나눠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나와 비슷한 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공감도 되고 괴로움은 반으로 줄잖아요. 딱 두 가지 사례만 준비했는데 이야기를 하다 보니 생각나는 사례가 머릿속에 많이 스치고 지나갔어요. 간략히 소개만 해드리자면 소화가 안 돼서 생기는 가슴 쪽에서 나는 열, 약간 속이 타는 느낌이죠. 이것을 갱년기 열로 착각하셨던 분도 있었고, 대변이 물러서 열을 컨트롤할 수 있는 물질들이 계속 몸 밖으로 빠져나가는 분도 계셨어요. 그리고 에스트로겐 대사에는 장과 간이 중요한데 장과 간의 건강이 좋지 않아서 줄어드는 에스트로겐 농도에 적응하기 힘드셨던 분들도 계셨습니다. 혹시 나는 어떤 타입인지 궁금하시다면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무료 상담 신청해 보세요. 설문지에 질문들이 많아 보일 수 있는데 앞에서 살펴보았듯 사람마다의 특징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런 정보들이 꼭 필요합니다. 자세히 작성해 주실수록 더 도움이 되는 정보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꼭 자세히 작성해 주시길 바랍니다. 갱년기 열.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또는 때가 되어서 생기는 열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내가 평소에 안 좋았던 곳이 더 크게 느껴지는 기간이라고 보셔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열이 올라올 때는 올라오더라도 내 몸을 안정화시킬 수 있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좋습니다. 카페인 줄이기, 규칙적으로 식사하고 잠들기, 가벼운 산책, 복식호흡, 명상 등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할 수 있는 방법들을 사용해 보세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요. 다음 소식 바로 받고 싶으시면 알림 설정도 놓치지 마세요. 긴 내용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약속!